4학년 친구들, 그럼 계속해서 5교시 음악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깐, 4교시에 배운 타악기 음색 구별하는 것 잘 모르는 친구들 쉬는 시간에 영상 다시 돌려서 들어보았나요? 네, 잘 모르는 친구들 꼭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교과서 42쪽, 43쪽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4교시에 여러 가지 타악기의 음색을 구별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실로폰이라는 악기도 배웠지요. 실로폰의 일종인 마림바라는 악기가 있는데요. 마림바라는 말은 실로폰을 아프리카에서 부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악기는 오늘날 오케스트라에서 관현악을 연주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 독주로도 사용되겠다고 합니다. 겨울왕국 2에 나오는 어른이 된다는 것이라는 음악을 마림바로 어떻게 연주하는지 그 음색을 한번 즐겨볼까요?
여러분, 어땠나요? 굉장히 통통 튀면서도 부드러운 음색이 정말 아름다웠지요? 타악기는 뭔가 리듬악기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어서 음악을 보조한다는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율이 있는 타악기는 그 자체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독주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만의 타악기를 만들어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악기의 음색을 4교시에 공부했었습니다. 음색을 구별해보는 연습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5가지 악기 소리를 차례로 들려줄 건데요. 어떤 악기의 소리인지 보기에서 찾아서 교과서 42쪽 타악기 그림 밑에 번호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1번에 핸드벨을 연주했다. 그럼 핸드벨 그림에 번호 1번을 쓰시면 됩니다. 자, 잘 들을 준비 되었죠? 5곡을 차례대로 들어보도록 하세요. 1번입니다. 자, 다음은 2번입니다. 3번입니다. 네, 4번입니다. 네, 마지막 5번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교과서 그림에 잘 찾아서 번호를 쓰셨나요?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은 어떤 거였을까요? 네, 맞습니다. 핸드벨이었어요. 2번은요? 트라이앵글이었습니다. 핸드벨이나 트라이앵글은 두 개 다 새로 된 악기였지만 뭔가 좀 달랐어요. 핸드벨은 음의 높이가 있었고 트라이앵글은 그렇지 않았지요. 3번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기로가 되었지요. 자, 그 다음 4번은 마라카스입니다. 자, 5번입니다. 5번은 작은 북 소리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타악기 소리 구별하는 것 아주 쉽게 잘 할 수 있지요.
그럼 이번에는 타악기를 다양한 방법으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분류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여 어떤 기준에 따라서 악기를 구분해 보는다는 뜻입니다. 음의 높이가 있는지 없는지, 채를 사용해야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 외에는 어떤 기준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나름대로 기준을 만들어서 악기를 구분해 볼 건데요. 먼저 교과서 여러분 3번에 동그라미 1번과 동그라미 2번, 채를 사용하는 것과 사용하지 않는 것, 음높이가 있는 것과 음높이가 없는 것으로 한번 구분해 보도록 하세요. 여기 그림을 선생님이 제시해 주었거든요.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이 먼저 영상을 멈추고 각각각 구분해 보도록 하세요. 우리 친구들 영상 멈추고 다 구분해 봤죠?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채를 사용하는 악기 뭐가 있을까요? 네, 이렇게 트라이앵글, 작은 북, 큰 북, 우드블록, 실로폰, 기로. 악기만 딱 봐도 채가 있는지 없는지 구분이 되지요? 다음은 채가 없는 것은 그 나머지 악기가 다 되겠죠? 이번 두 번째 기준은요, 음높이가 있는 타악기와 음높이가 없는 타악기예요. 음높이가 있는 타악기 무엇입니까? 네, 맞지요. 아까 우리 영상으로도 봤지요? 실로폰과 핸드벨이 있습니다. 음높이가 없는 타악기는 그 외에 나머지 타악기 다 음높이가 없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는요, 여러분만의 기준을 세워주세요. 기준을 세워서 그 악기를 분류해 보도록 하세요. 여러분 교과서 밑에다가 꼭 분류를 한번 해보세요. 자, 드디어 나만의 타악기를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다양하게 악기를 만들어 볼 것인데요. 우리 교과서에 보니까 색종이와 바둑돌을 이용해서 캐스터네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은 종이 접시와 클립을 이용해서 탬버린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트라이앵글을 만들었네요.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타악기 무엇을 만들어 볼 것인지 여기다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실로폰 만드는 것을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도 잘 보고 한번 실로폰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고요. 한번 잘 영상 보세요.
이 찌그러진 국자가 곧 멋진 악기가 될 거예요. 요렇게.
실로폰이 되려면 이 국자 하나 가지고는 안 되겠죠? 망고.
예, 재료 빠진 숟가락, 찌그러진 숟가락, 망가진 숟가락들을 버리지 말고 모아 모아 모아주세요.
자, 친구들, 바로 지금 엄마와 함께 부엌을 막 샅샅이 뒤져보세요. 뒤지다 보면은 못 쓰는 숟가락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걸 다 모아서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료가 준비됐죠? 또 다른 재료가 있다고 들었는데.
<laughs> 실로폰 몸이 될 긴 상자 2개. 다음 실로폰 채는 나무젓가락과 병뚜껑으로.
자, 오늘 만들 실로폰의 이름은 숟가락 실로폰입니다.
와!
자, 우리 가족의 얼굴을 그려서 숟가락 가족 실로폰을 만들 건데요. 이 숟가락 국자에다가 우리 얼굴을 그려줘야겠죠? 예쁜 얼굴들. 먼저 아빠의 얼굴을 그리고요. 뿅, 뿅. 또 그리고요. 그리고 이번엔 엄마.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파마머리를 한 엄마의 얼굴을 그리고요. 그리고 형도 그릴 거예요. 형도. 그리고 우리 친구의 얼굴도 예쁘게 그려줘요. 자, 근데 또 하나는 뭘 그릴까?
<laughs> 형, 집에서 키우는 귀여운 애완동물도 가족이니까 그려요. 기왕이면 고양이로 그려주세요. <laughs> 이야.
그래, 그러면 망고의 말대로 예쁜 고양이를 그릴게요. 빈 고양이.
아, 신난다.
고양이 수염 3개, 띠용, 띠용, 띠용.
아, 예쁘게 그려줘요.
커다란 눈 그렸고. 자, 이제 숟가락을 붙일 몸통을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긴 상자를 두꺼운 종이에다가 붙여주고, 사이좋은 친구처럼 떨어지지 않게 단단하게 상자 두 개를 나란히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아까 예쁜 우리 숟가락 가족들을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자, 순서대로 붙여볼까요? 자, 단단하게 움직이지 않게 붙여줘야 돼요. 움직이게 되면은 소리가 예쁘게 나질 않으니까 단단하게. 자, 망고, 지금 차례대로 숟가락의 크기대로 이렇게 빙고형이 붙이고 있는데 왜 그런지 알아요?
글쎄요. 숟가락의 크기대로 음이 높고 낮게 나는 게 아닐까요?
오! 망고 어떻게 알았어요?
아, <laughs>
빙고형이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맞아요. 이 숟가락의 크기별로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순서대로 일정한 소리를 친구들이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자, 숟가락에 소리가 예쁘게 날 수 있게 해줄 실로폰 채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 보면 이런 병뚜껑, 버려져 있는 병뚜껑도 있고 집에 남은 병뚜껑도 있죠. 이 병뚜껑도 사이좋게 마주보게끔 딱 붙여준 다음에 비닐 테이프로 돌돌돌돌 말아요.
근데 형, 플라스틱 병뚜껑으로 하면 안 되나요?
플라스틱 병뚜껑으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쇠로 된 병뚜껑으로 하게 되면은 소리가 더 크게 예쁘게 아주 신나는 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빙고형은 이런 쇠로 된 병뚜껑을 준비해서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실로폰 채를. 자, 이렇게 마주보게, 사이좋게 마주보게 이렇게 찰싹 붙여놓은 다음에 아까 준비된 나무젓가락을 위에다가 투명 비닐 테이프로 단단하게 고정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로폰이 완성이 됐는데 친구들이랑 한번 쳐볼까요?
우와, <laughs> 멋진 소리가 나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랑 노래에 맞춰서 쳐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실로폰 만들기 완성!
완성!
네, 우리 친구들 실로폰 만드는 영상 잘 보았나요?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혹시 여러분 페트병 두 개가 있으면 페트병 속에다가 모래라든지 쌀을 넣어서 마라카스 만들 수도 있겠지요? 네, 여러분이 만든 타악기를 가지고 우리 먼저 배웠던 리듬악기 노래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한번 연주를 해보세요. 그러면 훌륭한 악기가 될 것입니다. 예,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세마치 장단에 맞추어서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